자, 안녕하세요. 자, 안세진 에, 유튜브에서 안세진만 치셔도 됩니다. 아, 네이버나 다음 들어가서도 안세진 치시고요. 그 일 번서부터 오 번까지. 자, 이번에는 에, 제가 이제 또 광고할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카톡 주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종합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방향전환 일곱 개가 카톡 주소가 있고, 오늘은 여기 보면 손기술 일 번부터 십칠 번을 같이 부르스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그리고 어, 몸쓰기랑 같이 예, 예, 하시면 되겠어요. 에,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 같이 놓고 보시면 좋아. 앞으로 강의를 쫙 할 거야. 여기서부터 뭐 쫙, 뭐 뭐니, 예, 여기까지 쫙 할 거니까 예, 이번 기회에 이거 하나 어, 장만하시면 돼요. 저도 이거 팔면은 적자야. 우체국 왔다 갔다 하면 차비 빼고 시간 빼면은 그래도 그냥 어떻게 공짜는 안 되잖아. 예, 그래서 예, 우리 전 국민을 공짜로 만들, 댄스 하시는 분들은 공짜로 만들 수가 없어요. 왜냐면 속담에 공짜 좋아하면 대머리까지인데, 그럼 제가 대머리까지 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공짜는 안 되고 약간 실비 받아요. 그래서 기본 만 원이고, 에, 돈이 많으신 분은 공 다 공 붙이는 거는 제가 제한을 안 둬요. 근데 만 원 이하로 내려가는 걸 제한을 둡니다. 자, 그래서 이걸 놓고 보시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어, 물론 적으셔도 돼. 뭐 아까 굳이 뭐 안 사고 그냥 아, 일부 이렇게 적으셔서 하셔도 됩니다. 원래 적는 게 좋아. 자기가 직접 적어야 안 잊어버려요. 이거 보면 나중에 또 막 갖고 다니다 보면 뭐 또 없어. 어쨌든 또 무도장 가서 똥 싸러 갈 때 어이씨 휴지 없네, 이걸로 또 쓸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는 자, 적는 게 좋아. 적는 게. 예, 그래서 자, 그러면은 우리 모델분하고 어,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손기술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모델분 자, 앞으로 어, 나와주시고요. 자, 손기술 몸쓰는 거랑 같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동역 저편에 먼 동이 트면
자, 육 번 노래합니다.
철새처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집시되어 찾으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자, 구 번. 자, 십이 번이었습니다. 자, 십삼 번.
자, 십사 번, 십오 번,
서산천도 배가 기울며
십육 번, One more time.
저울이라 날개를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곳
자, 마지막 십칠 번.
기쁨으로 밝히리라.
한 번 더.
생은 무엇인가요?
자, 십칠 번 one more time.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되리라. 천년바위 되리라.
네, 여기까지. 그, 자, 제가 그, 어, 손 모양 위주로 했어요. 그래서 일 번 방부터 에, 십칠 번까지 열일곱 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천천히 보시면, 그래서 이걸 어, 필요하신 분은 어, 카톡으로 주고, 어, 이제 여기서 보면 이제 받아치기를 하고 있어요. 십, 요거를 이제 맨 마지막에 썼어요. 그 받아치기라는 의미는 뭐냐면, 그 여기서 이제 슬로우로 보시면 여기서 여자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받아서 보낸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해서 그래서 마지막에 엔딩도 좀 이렇게 요런 요 정도 남자가 리드할 자면은 웬만한 여자들은 다 용인이 돼서 마지막에 가서는 살짝 이렇게 끼는 걸로 허벅지에다. 그래서 그러니까 요런 것도 못하면서 허벅지부터 끼면은 여자가 진짜 한 대 때리고 싶다니까. 야, 딴 거나 잘해, 딴 거나. 근데 이렇게 리드하면은 남자분이 살짝 허벅지 껴도 애교로 봐줘. 그래서 그, 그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어, 저기 하여튼 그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손기술 그 궁금한 점 있으면 에, 와서 요거만 배우셔도 돼요. 특강으로. 그래서 열일곱 가지의 기술은 만약에 나 춤 잘해. 그런데 어 안세진이가 지금 한 거 열일곱 개? 나 못해. 그럼 그건 자기만 잘하는 거지 못하는 거야. 이거 열일곱 개 지금 본 것 중에서 다 아시는 분은 이제 좀 잘하는 거다. 그리고 이게 받아치기 같은 것도 어, 할 줄 아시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냥 뭐 다이아몬드 스핀도 중요해요. 저도 이제 지금 방금 한번 하긴 했는데 그렇지만 이, 그것보다는 막 어떤 분은 제가 이제 여기서 무도장 가보면 여자 부킹하자마자 첫 곡 부르스에 막 스핀하는 분이 있어. 막 스핀. 그거 안 돼. 그거는 진짜 그래서 저, 저, 저 춤폭행이야, 춤폭행. 응? 성폭행만 있는 게 아니라 춤도 폭행이 있다니까. 항상 춤을 기승전결을 주셔야지. 아니 첫 곡에 여자가 더군다나 매일 온 여자는 부킹하자마자 어, 부킹 내가 가면 이제 무도장 가면 저도 이제 부킹 안 해요. 왜냐면 여자들이 날 싫어해. 너무 춤을 요란하게 춘다고 어떤 분 여자분이랑 안 추려고 그래. 아 창피하다고 쪽팔리다고 춤을 좀 잔잔하게 추려야 되는데 그, 그래서 안 추려고 해서 제가 많이 구경을 하거든요. 보면 부킹했는데 한 일 분 됐나? 갑자기 스핀 들어가더라고 이렇게. 네, 그러시면은 뭐 돼. 안 되는 건 없어요. 근데 첫 곡 정도는 저처럼 이렇게 약간 떨어져서 추셔야 돼. 그리고 에, 뭐 스핀 다이아몬드도 좋지만 무도장 가면 사실 그거 쓰기 힘들어. 왜? 나는 암만 잘하면 뭐야. 여자가 스핀 다이아몬드를 못하는데 여자가 여자가 스핀 다이아몬드 못하는 걸 그거 쓰면 뭐해. 그 흉내 필요가 없다니까. 차라리 여자가 쓸 수 있는 거를 좀 멋있게 가다듬어서 차라리 몸을 쓰는 걸 배우든지. 예? 그거 뭐 와가지고 나 뭐 저도 또 이제 또 눈이 이게 그냥 먹고 살려고 가르쳐요. 스핀도 가르치고 다이아몬드 가르치는데 배우지 말라는 여자가 여기까지 나와. 그래서 그건 손님에 대한 예의가 아니잖아. 손님이 먼 데까지 스핀 다이아몬드를 배우러 왔는데 예, 가르쳐드려요. 그렇지만 아, 조금 거시기 하죠. 왜? 그거 뭐, 뭐 난 잘 쓴다도 상관없어. 근데 여자들은 스핀 다이아몬드에 뻥 가는 게 아니라니까. 무도장에 여자가 왜 오는지를 알아야 돼. 그 여자를 알아야지. 여자를 지피지기 여자가 무도장에 왜 와?
그 춤추러 오는 여자, 운동하러, 운동하러 오는 여자도 물론 있지만 운동하러 오는 여자는 스포츠 댄스 배운다니까. 자, 사교는 운동하러 오는 여자 별로 없어. 뭐 개중에 있지. 그치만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아니야. 운동하러 오는 여자는 등산이나 배드민턴이나 수영이나 뭐 막 그런 데를 간다고, 자전거나 아니면 스포츠 댄스 배운다든지. 무도장에 사교댄스 치러 온 여자는 뭔가 필을 받으러 오는 거야. 필. 사교 댄스를 추면서 뭔가 아씨 뭐 나 홍콩 가고 이런 걸로 이제 기다 그냥 운동만 조져 나처럼. 저는 근데 이제 약간 줘요. 예, 저는 이제 예, 느낌을 준다고. 근데 느낌을 줘야 돼. 느낌. 예? 그, 나 저도 들은 얘기야. 어떤 사람은 옛날에, 요즘에 이제 성매매가 방지됐는데 옛날에 오팔팔 가면은 어떤 놈은 돈 받아서 나온대. 오빠 잘 가. 똑같이 그랬는데 어떤 놈은 씨 뭐 빨리 끝내라 그러는데, 야, 오빠 빨리 끝내. 다음 손님 받아야 되나. 그러는 남자가 있는가 하면 배우한다니까. 돈 주고 오빠 교통비에. 왜? 느낌을 주는 것 같아. 경험담은 아니에요. 경험담은 아닌데 세상 이치가 다 똑같이 뭐, 뭐, 뭐가 틀려. 세상 이치 그런 거 아니야. 여자한테 느낌을 줘야 된다니까. 춤은. 춤을 여자가 무도장에 운동하라는 여자보다는 뭔가, 하, 뭔가 이 음악에 맞춰. 특히 부르스는, 부르스는, 그죠? 어, 부르스는 여자를 이렇게 뿅 가게 해야 돼. 막 그냥 스핀 치고 다이아몬드 치고 온갖 기술 다 써. 그거는 자기만 만족하는 거지. 뭐든지 여자를 만족시켜야 되니까. 에이, 여자만 잘 비유 맞추면 절대 굶어 죽는데 이상 없어. <laughs> 진짜라니까, 그죠? 와, 그래, 그래도 야, 나쁜 남자가 인기 많더라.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어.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씨, 어, 나쁜 남자가 인기가 많더라고, 제가 봐도. 어. 아씨, 나도 뭐, 뭐가 많은지 모르겠다. 인생은 정답이 없대. 그래서 인생은 정답이 없대. 어쨌거나, 에, 이제 여자 말만 잘 들으면은 뭐 괜찮다는 속담. 에, 그런 것 같아. 이 남자, 우리나라 남자들이 사, 결혼해가지고 부인말 안 들어가지고 다 부도나. 부인은 커피숍 하지 말라, 호프집 하지 말라, 뭐 계속 말리는데 이놈의 집금 맨날 퇴직금 털어서 해. 그냥 근질근질해. 그러니까 다 망하는 거야. 여자 말만 잘 들으면 그냥 노는 게 버는 거야. 집에만 있어. 집에서 설거지 잘하고 살림 잘해봐. 그럼 부인한테 사랑받는다. 차라리 벌 여자 말만 들어. 여자 말. 그러니까 여자 말을, 여자를 잘 이렇게, 여자를 이렇게 보라고. 그저 그냥 여자가 다이아몬드 할지도 모르는데 어떤 사람은 세워놓고 가리켜. 춤추다 말고 여자를 다이아몬드를 가리키더라니까. 스핀도 가리켜. 춤추다 말고 여자를. 그거는 진짜 안 돼. 안 돼. 왜? 여자가 못하면은 그 여자를 이렇게 잘하게끔 못하는 거 쓰면 안 돼. 여자가 못하는 거 절대 무도장 가서 가르쳐달라 해도 그냥 이렇게 춤 예쁘게 해줘. 몸쓰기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있잖아. 이거 얼마나 좋아. 그걸 뭘 또 세워놓고 가리키는 분도 있어. 스핀도 가리키고 다이아몬드 가리키고.
아이고, 그러면 돼. 돼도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여자만 그냥 잘한다. 못해도 잘한다 그러고 그냥, 예, 뭐 잘하는 거는 계속 잘한다 그래. 그리고 못하는 거는 감싸줘. 어, 그래야 돼. 남자분들 그러니까 맨날 황혼이혼 당하잖아. 니는 <laughs> 저는 이제 초창기 삼십 대 이혼했는데 <laughs> 황혼이혼은 아니야. 지금 게 저는 만약에 지금 여자 생기면 잘해줄 것 같아. 인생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알겠더라. 아, 여자 비위만 <laughs> 맞추면은 잘 되더라. 그래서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야, 씨, 간하고 쓸개 다 빼놓냐? <laughs> 아, 그래요? 어차피 죽을 때 또 땅으로 들어가고 화장하는데 뭐 간쓸개 있으면 뭐야, 그죠? <laughs> 간쓸개 다 빼놓고 사세요. 여자 비위만 맞춰. 여자 비위만 맞추면 까딱 없어. 춤도 마찬가지야. 여자를 맞추란 말이야. 여자는 씨, 응? 응? 저, 저, 뒤, 후, 후배위를 좋아하는데 계속 뒤에 있다 앞에서 해봐. 여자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항상 여자가 좋아하는 거. 춤추다 절대 가리키지 말고 느낌으로. 특히 부르스는 느낌을 주세요. 느낌을. 그냥 뭐, 뭐 또 뭐 있어? 오픈도 막 하고, 오픈도 막 서서 이게 느낌이 가겠냐고. 이게, 이게 춤이. 예? 어? 어떻게 오픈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하고 싶으면은 쫙 뽑아가지고 여기까지만 해. 여기까지만 해서 몸을 쓰란 말이야. 몸. 어? 몸을 써야지, 몸. 어? 이렇게. 몸을 이렇게 딱, 딱 써서 방향을 하나 딱 쳐가지고 싹 써. 여기서 다 내려놓지 말고 그대로 텐션 딱 주고 그대로 가서 싹 치고 이렇게 몸을 써야지. 그거 자꾸 다이아몬드 스핀하고 막 그거 어, 그게 진짜 그래서 보기 안 좋아서 제가 그 교통순경이 무단횡단하면 잡잖아. 빨간불인데 왜 건너냐고. 마찬가지야. 제가 교통순경이야. 춤 교통순경 보기 안 좋아. 그리고 여자도 별로 좋아하는 여자 있지만 안 좋아하는 여자가 더 많아. 여자가 춤은 무도장에 오는 여자를 가리키려 들지 말고 그냥 여자한테 맞춰서 놓으세요. 여자한테 잘해주세요. 그리고 가정에서도 애인한테도 예, 그러시면은 무난해. 그래서 이제 돈 많은 사람은 또 그럴 필요 없어. 돈 많은 남자는 돈으로 질르면 돼. 어, 너? 어, 아파트 이십오 평 하나 가져. <laughs> 어, 너? 너는 이쁘니까 삼십오 평. <laughs> 야, 넌 죽인다. 야, 너, 미, 너 미스코리아네? 너 오십 평. 그럼 끝나. 돈 많으면. 근데 돈이 없잖아, 씨. 무도장 이천 원짜리 주고 하는데 돈이 어딨어. 뭐, 어, <laughs> 물론 있죠. 근데 어쨌거나 내 얘기는 예, 여자 비유와 맞추란 얘기야. 뭐 아파트로 주건 춤으로 주건. 그래서 여자 비유만 잘 해주시면 에, 이렇게 제 말이 백 퍼센트 맞지 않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손기술 십칠 번하고 이 몸 쓰는 거 진짜 중요합니다. 몸 쓰는 거. 에, 그래서 몸 쓰는 거 이제 부르스 스타트도 마찬가지. 이런 거 있어. 부르스 묶이면 이래. 뭐 제시쿨려냐? 막, 막 이런다고. 막, 막 이래, 이렇게 이렇게 주실 필요는 없어. 그래서 내가 늘 얘기하잖아. 항상 부르스 스타트는 십오 도보다는 자, 이렇게 사십오 도로.
예? 이렇게 시작하는 게 보기 좋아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정해진 거 없어. 손을 내리면 뭐 누가 뭐라 그래. 예? 자, 봐보세요. 제 손을 내렸잖아. 이렇게. 아, 누가 뭐라 그래. 뭐 잡아가? 딱지 띄어? 벌금 내? 여기 있잖아. 손 모양. 여기 있다니까 손 모양. 어, 브루스는 그냥 벌쓰는 것 같아. 처음부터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어. 그럴 필요 없어. 뭐 어때? 손을 뭐 이렇게 잡고 깍지 껴야 되고 뭐. 아니면 내려서 추면 누가 뭐래? 이렇게 잡고 뭐 이런 식으로. 누구 잡아간 사람 없잖아. 뭐 벌금 내는 것도 아니고. 어? 이렇게 해서 이런 거 고정관념을 못 깨더라고. 아, 선생님한테 이렇게 배웠대. 자세가 뭐 오십 분 개뿔은 무슨 춤추는데 자세가 그러니까 맘만 좋으면 되지. 그냥 몸으로 들이대니까 맘만 좋으면 되는 거야. 예, 그래서 자튼 예, 제가 에, 또 얘기해요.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고 경험상 아, 무도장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예, 춤 보기 안 좋다는 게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에, 다음에는 그 요번에는 이제 손기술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그냥 대충 했는데 한번 일 번부터 오 번을 중간중간 섞어서 또 십칠 번을 한번 더 해보고, 에, 앞으로는 제 영상을 이제 몸쓰기 위주로 보여주시고요. 어, 팔 모양, 아, 손 모양도 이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세트 메뉴, 세트 메뉴야. 손 모양, 손기술, 몸쓰기, 팔 모양. 예, 그래서 이제 팔 모양은 뭐냐? 아, 손은 이게 손이잖아요. 손, 그죠? 예, 손 모양은 예를 들어서, 예, 예를, 예를 들어서 여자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준다든지, 아니면 예, 파트너나 쉬운 여자 같은 여자는 이제 손 모양을 예를 들어서 뒤에서 보시면, 자, 뒤에서 보시면, 거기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게 이제 손 모양이 되겠습니다. 팔 모양은 브루스 치실 때 이렇게, 이렇게 잡고, 꼭 일 번을 브루스 이렇게 칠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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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칠 필요는 없어요. 일 번을. 그래서 이렇게 손 잡고, 이렇게, 이런 게 이제 팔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건 땀날 때 좋죠? 서로 막 자유로 이렇게 하면 땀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떨어서 추는 게 팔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몸쓰기는 제가 보여드렸고, 그래서 계속해서 일 번서부터 다음 곡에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